내가 정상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것은 아직 장애를 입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제대로고 완전무결하며 올바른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닌 것이죠. 일상 속 먼지처럼 스며든 차별과 편견을 다루는 불쾌한 물음표. 질문의 질문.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가 홍재희입니다. 오랜 세월 굳어져 우리도 모르게 잘못 사용했던 표현이나 평소 헛갈렸던 차별적인 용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장애인의 반대어로 많이 쓰이는 단어, 정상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의 질문은 온오프라인 설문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 이번 설문은 백오 명이 익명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자, 정상인 질문해도 될까요?
정상인. 정상인을 말하거나 들었을 때 어떤 감정이 들었나요? 어떤 정상이라는 단어가 주는 긍정적인 느낌은 있잖아요. 그 학교에서도 항상 정상적으로 뭔가를 해야 한다는 어감 때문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부정. 그라데이션 같이 다양한 범주가 있는 거지 딱 기준 하나에서 선을 넘고 안 넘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중 차별적 표현이 아닌 것을 찾아 체크해 주세요. 객관적인 표현인 것 같아서 시각장애, 어, 조금 어려워요. 구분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어려운데요? 이거 틀리면 혼나나요? 이거 아니고, 아, 이건 맞아요. 아, 이거 두 개가 제일 헷갈렸어요. 둘 다 맞는 표현인 건지.
체크하지 않은 언어는 왜 차별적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되게 헷갈리기는 한데 일단 제가 고른 기준은 교육으로 들어서 알고 있는 부분, 그러니까 장애우 같은 부분은 표현하면 안 되는 단어라고 들었고, 결정장애 같은 부분은 혐오 표현이 아니라 그냥 장난식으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서 차별적 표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결정을 하지 못하는 걸 장애에 빗대서 말하면 안 된다고 배웠고, 불구자, 귀머거리, 벙어리, 정신병자는 그런 장애를 가지신 분을 비하하는 용어로 쓰여서 차별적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것과 장애가 아닌 것과 구분하기 좀 경계 좀 애매하거든요. 장애우라든가 장애인, 지적 장애인처럼 뭔가 객관적인 만-, 단어인 것 같지만 이 구분하기 어려운 것도 일부러 굳이 구분해서 이 사람과 우리는 다르라고 하는 표현들에 대해서는 은근한 차별적인 표현인 것 같아요.
정상인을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주세요.
정상이라는 워딩보다는 보통이라는 워딩이 조금 더 친숙하게 느껴졌어요. 정상과 비정상으로 나눌 수 있는데 보통은 보통과 비보통으로 나뉘지는 않잖아요.
비장애인. 올림픽 끝날 때 클로징 멘트로 비장애인 올림픽이 종료되었습니다 라고 하신 아나운서 분의 말이 굉장히 인상 깊어서 앞으로는 절대 틀리지 않고 쓰려고 합니다.
우리 그냥 다 사람이고 그중에서 시력이 좀 안 좋아서 눈이 잘 안 보이는 사람이 있는 거고, 걸음 걸을 때 좀 다리가 아픈 사람이 있는 거고, 그냥 다 그렇지 않나요? 누가 나 완벽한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누구나 자기 좀 부족하거나 힘든 거 있고 그냥 모두가 다 사람이 아닐까요? 그래서 정상인의 올바른 표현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문을 통해 정상인이라는 단어를 접했을 때 떠오르는 감정은 오십칠 점 이 퍼센트가 부정적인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아, 왜 그렇게 느꼈는지에 대해서는 정상, 비정상의 기준이 모호해서 장애인들에게 차별적인 표현이 될 수 있다. 모든 사람은 고유한 존재로 정상, 비정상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 등이 있었습니다. 그 뒤로는 이십팔 점 육 퍼센트 보통이다를 꼽았고요. 그 이후로는 잘 모르겠다. 정상이 부정적인 표현은 아니라고 본다. 특별히 이질감은 없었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긍정적인 응답은 십사 점 삼 퍼센트였는데요. 그 이후로는 긍정적이고 안정감이 들어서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장애와 관련된 차별적 표현과 비차별적 표현을 제시한 후 차별적 표현을 찾아주세요 라고 저희가 질문을 드렸습니다. 제시된 표현에는 무엇이 있었냐면요. 장애우, 정신지체, 장애인, 귀머거리, 벙어리, 시각장애, 결정장애, 불구자, 지적장애인, 정신병자 이렇게 총 열 개의 어, 용어를 저희가 제시해 드렸는데요. 이 중에 명확히 차별 표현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용어는 장애인, 시각장애, 지적장애인 이렇게 총 세 개였습니다. 설문 결과 차별적 표현을 모두 정확하게 찾아주신 분들은 백오 명 중에서 열여덟 명뿐이었는데요. 그중 이 용어들이 차별적인 용어라는 이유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신 분들은 여섯 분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상인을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달라라고 저희가 질문을 드렸는데요. 일반인 또는 보통인 또는 사람으로 부르자라고 하는 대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비장애인이라는 표현은 서른여섯 분이 대답해 주셨습니다.
정상, 이런 말이 궁금해서 제가 사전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바를 정에 떳떳할 상. 그 뜻은 상태가 제대로인 사람 또는 바람직한 사람을 의미하더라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백 퍼센트 제대로이고 백 퍼센트 바르고 바람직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 과연 세상에 존재할까요? 자, 예를 들어 태어날 때부터 신체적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도 있고요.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죽을 때까지 후천적인 질병이나 사고로 장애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같이 백 세 시대라고 하는 초고령 사회에서 노화라고 하는 건 불가피하게 살면서 어떤 장애를 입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장애인의 반대말을 정상인이라고 본다면 그 말은 곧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큰 장애든 작은 장애든 어떤 식으로든 장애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비정상이라고 차별하거나 낮추어 보거나 멸시하는 표현은 아니겠나 라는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정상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것은 아직 장애를 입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내가 제대로고 완전무결하며 올바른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닌 것이죠. 따라서 유쾌한 물음표, 장애인의 반대되는 말은 정상인이 아니라 비장애인이 아닐까요?